우리 당이 시작한 무제한 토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민주주의를 지키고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헌정사에 획을 그을 무제한 토론을 시작했습니다. 야권이 부당한 권력에 대한 정의로운 분노와 뜨거운 가슴으로 단결하고 국민의 권리를 지키고 국정원 중심으로 가고 있는 독재 권력을 견제한다는 정치 존재 이유를 국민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박근혜 정권이 정권 출범 4주년을 맞이해서 자화자찬을 늘어놓고 있는 날이었습니다. 박근혜 정권은 민생의 어려움에 희망을 잃어가고 있는 국민들에게 위로는 못해줄 망정 국정원 무제한 감청법을 선물하는 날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권리를 위해서 그야말로 무제한 토론을 신청했습니다. 김광진 의원은 김대중 대통령의 최장 토론을 갱신했습니다. 은수미 의원님은 뒤를 이어서 지금도 최장시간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중심으로 폭발적으로 국민들도 성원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포털 사이트에 10개 검색 순위에 이 필리버스터와 관련된 5개 검색어가 10시간 이상 계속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제한 토론은 다수당의 횡포와 독주로부터 견제와 균형이라는 민주주의와 의회주의의 핵심 가치를 지키려고 하는 하나의 투쟁 수단입니다. 과반수 이름으로 행해지는 의회 독재를 막아내기 위한 야당 최후의 보루입니다. 때문에 자유와 인권, 민주주의 수호를 지키기 위한 가치는 필리버스터 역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카이사르로부터 공화정 로마를 수호하기 위해서 투쟁한 카토의 숨결이 있습니다. 박정희 정권의 독재로부터 민주주의를 수호하려던 우리의 김대중 대통령의 사자후가 있습니다. 최근에 버니 샌더스의 노익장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국정원의 무차별적인 대국민 감시, 통제권이라는 날개를 달아주려는 박근혜 정부의 폭주에 국회의장마저 동조하고 나선 것은 대단히 유감입니다.
말씀하다시피 직권상정의 요건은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였습니다. 국회의장은 지금 현재 전시 또는 사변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를 현사태로 보고 직권상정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엉뚱한 판단이지만 그 배후에 박근혜 정권의 압박이 놓여 있는 것입니다. 국회 의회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한 국회의장마저도 박근혜 정권의 휘하에 들어가서 의회주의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것을 우리 당 의원님들께서, 우리 당 지켜주는 국민들께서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지켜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테러 방지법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테러 방지법에 담겨있는 국정원의 국민 인권 침해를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국정원이 테러 방지를 위하여라고 하는 불명확한 사유만 있으면 긴급감청을 통해서 무제한 잠금장치를 풀고 이메일, 문자, 카톡에 접근할 수 있는 국민 최후의 인권을 유린할 가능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최근에 애플과 FBI의 싸움을 지켜봅니다. 테러 용의자를 수사한다는 이유로 FBI가 애플에 6개 패스워드를 잠금 장치를 풀어달라는 것을 거부하고 있고, 법원이 FBI의 입장대로 명령을 내렸습니다만 아직도 애플은 단 한 명의 테러 용의자의 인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애플을 쓰고 있는 수백만, 수천만의 통신 비밀, 통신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서 법원의 명령마저도 위반하고 있습니다. 미국 현실이 그렇진데 대한민국 국정원과 대한민국의 통신 프라이버시 인권을 지켜줄 정부가 이렇게 무너지는 마당에 우리 당이 같이 동조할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핵심 내용을 담고 있는 테러방지법의 그 내용을 삭제를 요청하고 변경을 요청하고 그것이 변경만 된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테러방지법이 불철저하고 부족하더라도 통과시켜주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이 내용이 많은 의원님들의 풍부한 설명으로 국민들께 선보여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박영선 비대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